톱스타뉴스 김현서 기자, 유튜버 윰댕이 대도서관과 이혼 소식을 전한 후 심정을 밝혔다. 31일 윰댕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7월 마지막 날이 밝았네요. 어젯밤 갑작스런 소식을 전달드려 많이 놀라셨죠? 라는 글을 게재했다. 윰댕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진심으로 서로의 앞날을 응원하는 친구가 되기로 했어요 라며 대도서관과의 이혼을 언급했다. 그러면서 헤어짐을 결정하기까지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그만큼 이해하는 부분들도 많았기에 웃으며 인사드릴 수 있었던 것 같다며 그동안 저희를 예쁘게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한다고 말했다. 이어 괜한 오해가 생길까 길게 적진 못해도 저보다 마음 졸이며 지켜보셨을 우리 댕댕이들도 정말 정말 고마워요 라고 덧붙였다. 지난 30일 대도서관은 자신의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 윰댕과의 이혼 소식을 전했다. 대도서관은 저희가 합의 이혼을 하게 됐다며 좋은 친구로 지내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안 좋은 일로 헤어지는 건 아니다. 살다 보니까 서로 더 일에 집중하고 싶기도 하고 친구로 더 잘 맞을 수 있는데 가족으로 살다 보니까 부딪히는 부분들도 생겼다고 설명했다. 이어 가족이라는 부분에 대한 부담감을 내려놓으니까 지금 굉장히 친구처럼 더 친하게 되어 있는 상태라고 덧붙였다. 또한 재산 분배에 대해서는 각자 번 건 각자 가져가자고 협의했다. 서로 더 주고 할 것도 없다. 앞으로 살면서 서로 도울 거 있으면 돕고 필요한 거 있으면 해주고 친구처럼 잘 지낼 것이라고 밝혔다. 해당 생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한 윰댕은 둘 다 주장이 강해 말로 지는 걸 싫어했다며 의견 충돌이 계속되고 집이 휴식의 공간이 되기보다 불편해졌다고 갈등이 있었던 이유를 설명했다. 그러면서 결혼을 정리하고 서로 서운하고 실망한 것도 없어졌다. 만나면 웃고 편하게 밥 먹는 사이가 됐다고 덧붙였다. 1세대 인터넷 방송인인 윰댕은 대도서관과 결혼 전 한 차례 이혼한 바 있다. 슬하에는 첫 번째 남편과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자녀로 있다. 김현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